저는 2004년에 벌써 20년 전인데 그때 호주 브리즈번으로 어학연수를 다녀왔습니다.
인천공항 출국장. 겨울방학을 맞아 해외로 어학연수를 떠나는 학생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.
2000년대에 어학연수를 다녀온 3040 모여라. 그때가 확실히 어학연수 붐이었던 것 같아요. 해외 나가는 친구들이 많았거든요. 저는 퍼시픽 게이트웨이라는 브리즈번 시티에 있는 학원에서 몇 개월 공부하고, 그리고 바로 옆 건물에 있는 에이스라는 학원에서 또 몇 개월, 나머지는 퀸슬랜드 대학에 있는 부설 어학원에서 공부를 했습니다. 그립죠. 네, 젊음이. 그때로 다시 돌아가면 진짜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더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런 거 다 야무지게 해내기에는 그때가 제가 너무 어렸던 것 같아요. 그 뒤로 한 번도 간 적이 없는데도 거의 다 기억이 나요. 그때 학원의 위치,
학원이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나. <laughs>
살던 아파트, 퀸스트리트몰, 사우스뱅크, 또 자주 가던 카페, 또 페리 타던 거, 그때의 날씨 이런 게 다 기억이 나거든요. 다 그대로 있는지 이제 둘러보고 싶어요. 네. 20년 넘게 내 머릿속에 있던 그 장면이 그대로인지 이제 20살에 나와 40살에 내가 만나는 그런 기분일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녀왔습니다. 20년 만에 브리즈번으로.
엄마가 22년 전에 이 거리 엄청 매일매일 왔다 갔다 거닐고 돌아다녔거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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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음.
그래.
근데 진짜 몇십 년 만에 오니까 약간 다니던 초등학교에 온 것 같은 느낌?
응,
내 기억 속에는 되게 크고 엄청 이국적이고 특별한 거리였는데,
응, 응, 응.
생각보다 작네.
아, 그래?
<laughs>
지금도 좀 이국적이긴 한 것 같은데.
아, 그래?
아,
여기 헝그리잭은 이 자리에 그때도 있었어.
여기에서 먹었었어?
그럼 여기서 먹었었지. 뭐 햄버거 먹으러 갈까?
나 햄버거 싫어해.
어, 맞아.
<laughs>
<laughs>
엄마는 딸의 손을 잡고 퀸스트리트 몰을 가로질러 20년 전에 다녔던 어학원을 찾아봅니다.
우리 어제는 이 길은 안 갔었어.
그때 그 자리에 그대로일까요?
어제보다 더 온 것 같고, 학원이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나.
응,
<laughs> 막 상상 속에서는 어디로 슉 들어가면 거기가 나올 거다 생각했는데, 맙소사, 상상, 현실, 괴리.
실패. 응, 상상, 현실.
엄마 좀 삘이 왔어. 이쪽으로 가면 나왔던 것 같아.
상상, 현실.
상상, 현실. <laughs> 한번 가보자.
여기가 바로 안작 스퀘어입니다. 여긴 기억나? 여긴 그대로야. 여기를 지나서 어떤 건물로 쏙 들어갔는데, 이 건물인 것 같은데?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이게 학원이야? <laughs>
여긴 것 같아.
이게 학원이라고?
여기로 들어갔던 것 같은데?
이게 학원이야? 근데 옛날 거라기엔 너무 삐까번쩍하지 않아? <laughs>
그러게.
마치 새로 지어진
마치 새로 지어진 것처럼 20년 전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.
그러게.
그땐 이곳에 흡연 장소와 벤치가 있었던 것 같은데
여기가 무슨 학원이긴 한데, 테솔?
2010년 PGIC는 ILSC로 이름을 바꿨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
여기
학원은 없어.
계속 운영되고 있었습니다.
하고 싶어도.
<laughs>
<laughs>
여기서 어학원을 다니셨다면 어떠세요?
여기가 맞았던 것 같기도 한데, 여기,
기억은 없어. <laughs> 오늘
그때 그 모습 그대로인가요?
그러니까 여기였던가?
당시 살던 아파트도 찾아봤는데요. 바로 앞에 다리가 생기고 주변에 새 건물도 많아서 몰라보겠더라고요. 하긴 20년이 흘렀는걸요. 사우스뱅크는 어떨까요?
봐봐.
여긴 그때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요.
와, 물에 좀 뛰어들고 싶다.
좀 아쉬워요. 제가 기억하고 있던 20년 전의 브리즈번이 더 좋은 것 같아서. 지금은 관광객도 너무 많고 명품샵이나 호텔도 많고, 그때의 브리즈번이 풋풋했다면 지금은 좀 세련된 느낌? 그래도 제 마음속엔 좀 20대의 풋풋함을 간직하고 싶은 게 더 큰 것 같아요. 그래도 또 딸하고 좋은 추억을 덧입혔으니까 의미가 있죠. 어느새 누군가의 부모, 배우자, 중견 사회인으로 살아가고 있을 당신의 추억도 궁금하네요. 댓글로 함께 나눴으면 좋겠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